본조는 뭐야? 지금 우리가 이제 사는, 자기가 사는 이 책을 진 사람이 사는 거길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건 뭐예요? 단군을 내겠다는 것은 우리 역사의, 그죠? 독자성. 우리 역사의 그런 독자성을 갖다가 중국과 구별되는 독자성을 갖다 밝히는 거지. 그죠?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제 포인트가 뭐예요? 읍조림. 읍조림. 이러한 읍조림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제 뭐예요? 문학서잖아요. 문학서. 그럼 여러분이, 네? 이 단군을 갖다가 밝힌 단군을 이 시조로 다 한 역사책이 많잖아. 무슨 고려 때 보면은 삼국유사도 있고, 그죠? 그리고 제왕기도 있고, 그리고 조선에 오게 되면 동국통감도 있고, 그리고 18세기에 뭐요? 그 동사강목도 있죠. 근데 지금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단군을 우리 민족 시조로 보는 게 지금 제시해줬어. 삼국유사, 그리고 제왕운기, 그죠? 이렇게 해줬는데, 그러면은 그런 책 중에서 읍조림, 문학서에 더 가까운 걸 뭐라 그랬어? 바로 제왕운기라고 얘기했잖아. 제왕운기. 그래서 제왕운기 이승휴, 그죠? 원나라 그런 지배시기에 제왕운기. 그래서 제왕, 이건 중국의 황제를 말하는 거, 왕은 우리나라 왕이죠. 그래서 중국의 역사와 우리의 역사 한 권의 책다, 한 권에 썼다. 그런 의미가 있다 그랬죠. 그런데 뭐예요? 상권은 7원, 하권은 5원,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문학서에 가깝다 해서 우리가 삼국유사가 문학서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동국통감 문학서 아닙니다. 동사강목 문학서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읍조림, 이러한 문학서에 가까운 것, 즉 7원, 5원 이런 식으로 읍조림한 것은 제왕운기다. 이건 제왕운기에 대한 내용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다면은 뭐 여러분이 성리학적 유교사관이 반영되어 대의명분을 강조했다. 이건 뭐예요? 예를 들면은 대표적인 게 이제현의 사략, 그죠? 이제현의 사략 같은 게 뭐 대표적이죠. 이렇게 사략. 뭐 동사강목도 성리학적 유교사관이 대명분 있는 거예요. 동사강목도. 또 국왕과 훈신이 사림이 서로 합의하여 통사. 요건 뭐예요? 동국 통감이지. 그래서 세조 때 편찬되기 시작해서 성종 때 완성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세조 때 중심은 훈구고 성종 때 중심은 사림이지. 즉 훈구와 사림의 역사의식이 반영된 책이다. 원나라 간섭기에 중국과 구별되는 우리 역사의 독자성을 강조했다. 바로 3번이 답이 되겠죠.
4번 왕명으로 단군. 조선에서 고려말까지 노래 형식 나오는데 여러분이 이제 요걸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런데 제왕운기는 왕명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안 돼요. 왜냐하면 원나라 지배 시기에 원나라 지배를 받는데 어떻게 왕명으로다가 국가가 주도적으로 역사책을 편찬하나 못하지. 다 사찬서지. 그렇다면